파라오의 저주, 과연 사실일까? 파라오의 안식을 방해하는 자, 죽음이 빠르게 날개를 타고서 찾아갈 것이다. 투탕카멘. 파라오 투탕카멘은 기원전 천삼백육십일 년부터 구 년간 재위한 소년왕으로 기록에 따르면 십팔 세 꽃다운 나이에 요절한 미소년이었다고 전해진다. 무덤이 밀폐된 것은 기원전 천삼백이십삼 년으로 요컨대 삼천삼백 년이나 묵은 고대의 미라가 거의 모든 부장품들과 함께 온전하게 발견되었다는 것. 발굴 당시로서는 가히 고고학계의 쾌거라 아니할 수 없었다. 문제는 협박성 문구가 부장품에 상형문으로 기술되어 있었던 것. 흔히 따라붙는 상투적 문구이긴 했지만 이 발굴에 참여했던 사람들이 차례대로 의문사를 당하면서 정말로 문제가 심각해졌다. 저주의 첫 희생자는 발굴팀의 자금줄이자 유력자인 카나본경. 그는 발굴을 참관한 직후 오래지 않아 돌연사로 생을 마감했다. 서서히 다른 팀원들도 하나둘씩 사망했고 심지어 단순히 가이드를 해준 사람마저도 급사했다. 그때 이집트에는 때 아닌 모래 폭풍이 나타났다. 몇 년이 지나자 투탕카멘의 묘를 발굴한 인부들은 투탕카멘의 저주로 희생되었다는 소문이 여기저기에 파다하게 퍼졌다. 훗날 집계된 희생자 수 스물한 명. 하지만 가장 먼저 죽었다는 카나본경은 발굴 당시 이미 건강이 매우 안 좋아진 상태였다. 그리고 사망자 관련자 수가 스물한 명이라지만 실제 관련자 천오백 명에 비하면 일부에 지나지 않는다. 결정적으로 투탕카멘의 무덤에 써있던 문구는 왕의 안식을 방해하는 자는 죽음의 날개에 닿으리라 가 아니라 왕의 죽음의 비밀을 밝히는 자를 축복하리라 는 식으로 적혀 있었다. 어쩌면 이러한 사실이 마치 저주인 각색되어 지금도 세상에 구전되고 있다는 이 명백한 사실이야말로 파라오의 무덤에 대한 경각심을 새로이 환기해주는 확실한 저주가 아닐까.